안녕하세요. 전자매티비입니다. 출산을 하고 나서 더욱더 Y존 관리에 신경 쓰고 있는데 날씨까지 덥고 습해지니까 여성청결제가 필요하더라고요. 민감하고 예민한 부분인 만큼 어떤 제품을 써야 하는지 꼼꼼하게 따져봐야 하는데요. 건강한 Y존 케어를 할 수 있는 씨드비 제품을 만나보았습니다. Y존은 일반적인 피부와 다르게 신체 부위 중에서도 피부 장벽이 가장 얇고 취약하답니다. 그래서 최대한 자극이 되지 않으면서도 잔여물이 흡수되지 않는 여성청결제가 필요해요. 이번에 선택한 이슬 여성청결제가 사용감이 딱 좋았습니다. Y존의 분비물과 유해균을 깨끗하게 씻어주면서 생분해 처방으로 계면 활성제 및 잔여물이 남지 않아서 마무리감이 너무 좋았고요. 약산성 포밍 워시라서 자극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순하니까 데일리로 쓰기 너무 좋았어요. 무엇보다도 산부인과 전문의 적합 인증을 받아서 피부 저자극 테스트를 완료하여 자극도 영 점 영영 퍼센트, 또한 국내 비건 인증까지 완료한 제품이었네요. Y존 면역 성분 함유로 유산균 삼 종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외부 환경으로부터 건강하게 보호할 수 있는 여성 청결제입니다. 이제 더워지고 땀도 많이 흘리고 생리기간까지 겹치게 되면 찝찝함이 말도 못할 텐데요. 매일 사용해도 자극이 없으니 샤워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부드러운 거품이라서 쉽고 빠르게 Y존 케어를 할 수 있었습니다. 여성분들 중에서도 은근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한번 사용하고 나면 안 쓸 때 굉장히 찝찝하실 거예요. 일반 바디워시로 Y존을 사용하게 되면 Y존 피에이치 밸런스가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여성 청결제로 사용해주세요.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탈취까지 되니까 불쾌한 냄새도 걱정 끝이에요. 세정제 잔여물까지 물에 자연스럽게 녹는 생분해뷰티 씨드비 이슬 생분해 여성청결제로 올바른 세정하세요.